2024년도 표어는 익숙할 겁니다. 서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이웃과 세상 속으로. 이것이 친숙한 이유는 한 부분은 2022년도 표에서 한 부분은 2023년도 표에서 따와서 조합을 했습니다. 사실은 충현교회에서는 표를 한번 정하고 1년만 하기에는 좀 짧은 것 같아요. 2년 하기에는 좀 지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해 하고 또 한 해 하고 결합해서 한 번 더 하면 현재 리듬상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2023년도는 70주년 해라 2022년도에 우리가 참 주님 앞에 구했던 서로 연결되고 결합하자, 그래서 함께 성장하자 이렇게 외쳤던 이런 내용들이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2023년도 작년 70주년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는 것이 오히려 2022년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요. 이 에베소서에 보면 연결되고 결합되는 것의 유익을 이제 한 두 가지로 설명하는 본문 이외에 다른 구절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장 16절을 보시면 4장 16절 따라와 주시면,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제가 읽을게요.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 앞에 각 마디를 통하여, 마디가 중요하죠. 연결되고 결합될 때는 마디가 꼭 필요합니다. 저는 2023년도 70주년 교회 여러 행사들을 하면서 충현교회 마디들이 튼튼해졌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차세대위원회에 속한 젊은 지체들이 얼마나 중요한 마디 역할을 잘 감당했는지 모릅니다. 행사 행사마다 그분들이 헌신적으로 또 아주 튀는 지혜와 총명으로 또 교회를 이끄는 리더십에 합류한 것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는 것에 관해서 2장 20절에서 22절까지 한번 옮겨가 주시고요. 2장 20절에서 22절, 20절 중간부터인데 제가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예수께서 모퉁이 돌이 되신 그 위에, 그 안에, 여러분 21절부터 같이 읽어가십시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지요.
이제 연결되고 결합되어질 때에 에베소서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처럼 이것이 퍼져가야 됩니다. 그냥 자기가 있는 자리에 움켜져 있어도 안 되고요. 이게 퍼져가야 되는데 특별히 세상 속으로 스며들어야 됩니다. 세상 속으로 파고들어야 됩니다. 이웃과 세상 속으로. 충현교회 설립 이후로 우리의 역사를 쭉 더듬어 보면 대표적으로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사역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장애 사역이었습니다. 충현교회는 세 가지 장애 사역이 있지요. 첫째는 복지관을 통해서 전문적으로 장애우들을 섬기는 것이고요. 특별히 우리 충현복지관은 발달 장애인들을 섬김으로 하기 어려웠지만 보람이 있는 일을 오랜 기간 동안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사랑부가 있죠. 지체장애를 가지신 분들, 또 발달장애를 가지신 분들, 예배를 중심으로 섬기는 사랑부가 있습니다. 또 그들 중에 노인들만 특별히 모여있는 노인들을 위한 에바다부가 있습니다. 에바다부는 저쪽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충현교회 감당하는 모든 장애 사역마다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있어서, 하는 장애 사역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있어서 의미 있고 성장하고 잘 섬기는 복된 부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2024년도에도 그 이후까지 일어날 주님의 축복을 담으면서 이 일을 마음에 새기며 나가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웃 세상 섬겼던 사역은 동역교회를 섬기는 거였습니다. 이것은 아주 오래된 사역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원초적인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열풍이 일었을 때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열악한 지역에 가서 우리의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으로 주변 전도가 될 수 있도록 계획하는 가운데 동역교회들을 전해서 지원해 왔습니다. 초기에는 재정 지원은 하지 않고 전도 지원만 하기로 했는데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교구들과 연결하였고 이제 재정 지원까지 시작을 했습니다. 2024년부터는 조금 더 확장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재정 지원에서 끝나지 않고 교회가 세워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제 한반도 대한민국 땅도 이제 복음이 막 왕성하게 전파되어서 머지않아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복음화될 거라는 기대를 가졌던 시기도 있었지만, 현재 우리의 상황은 사회적으로 또 교회적으로도 수축되는 이 전환기에 접어들어서 우리나라 안에도 복음으로 세워져야 될 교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제 교구에 속한 여러분들 동역교회랑 연결되어 있죠. 어떤 교구는 한 개, 어떤 교구는 두 개씩 연결되어 있는데, 여러분 교구가 섬기는 동역교회를 왜 섬기는지를, 어떻게 섬겨야 될지를 2024년 첫 예배 가운데 마음속에 다시 한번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과 이웃 속으로 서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세상과 이웃 속으로 나아갈 때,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이웃 속으로 나아갈 때 민족 복음화라는 교회의 5대 목표 중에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연약한 지방 교회들이 건강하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데 있어서 충현교회와 어깨동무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렇게 동역교회들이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도록 2024년도 이후에 교회가 힘쓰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세상과 이웃 속으로 가는 사역은 더 최근에 시작되었죠. 앞마당 사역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꽉 닫혀 있는 모습이 주님이 기뻐하겠습니까? 활짝 열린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겠습니까? 열린 모습을 기뻐하죠. 열린다는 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주님이 역사할 때 일어나는 환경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각이 닫혀 있는 것과 열려 있는 것 어떤 게 좋습니까? 우리의 기운도 꼭 막혀 있는 것과 활짝 열려 있는 것 어떤 게 좋겠습니까? 신앙에는 생명력이 있는데, 복음에는 생명력이 있는데, 생명이 있으면 위축되겠습니까? 그것이 뻗어나가겠습니까? 다 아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교회도 열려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도 열려야 되고요, 마음도 열려야 됩니다. 앞마당은 교회가 열리기를 소망하는 상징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앞마당 좀 연다고, 주차장 셔터를 올린다고 교회가 열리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상징적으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앞마당을 밟는 사람들에게 비록 앞마당만 밟고 간다 할지라도 사랑이 전달이 되어지고, 교회를 배경으로 앞에 앉아서 티 한 잔을 마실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티로 섬기고 차로 섬기고 커피로 섬기고 음악으로 섬기는 가운데 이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은 의미 있는 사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 앞마당 사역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장로님들하고 나눴었는데요. 우리 교회 이제 제3교육관이 있어요. 청년 일부, 대학생 중심으로 하는 청년 일부가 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금요일 낮까지는 거의 비어 있습니다. 그 사용 빈도가 매우 낮아요. 앞마당 사역을 하면서 앞마당뿐만 아니라 제3교육관까지 주변의 청년들이 주중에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창업을 하거나 꼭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이 그 공간들을 주중에 사용하고 주말에는 우리 청년들이 신앙활동 위해서 쓴다면 서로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알아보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그런 걸 준비하고 실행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문 자문기관에게 물어도 보고 그랬는데 당시에 우리 교회 사정으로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에는 다소 벅차 보였습니다.
근데 작년 그 가을이 깊어지면서 강남구청에서 이 요청이 왔어요. 이 강남구 주민들 또 청년들을 위해서 이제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교육을 좀 해주고 싶은데, 그리고 그 교육으로부터 창업 같은 걸 하면 그것을 이렇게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싶은데, 이게 그 제법 큰 그 예산이 있는데 이걸 시행할 장소가 없으니까 충현교회가 이 장소를 좀 빌려달라는 겁니다. 우리는 thank you지요. 얼마나 감사해요. 아, 이거 기도하던 건데 우리 힘으로 하려니까 안 돼서 미룬 건데, 아, 이게 제 발로 들어왔네? 그래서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아, 그 건을 장로님들하고 얘기하고 당회에 올리니까 장로님들이 다 좋아하시는 거야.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거라고, 이런 일은 더 적극적으로 하자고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 충현의 우리 젊은 세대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거기에다가 아예 그냥 창업을 해서 그 오피스를 쓰시면서 거기서 그냥 세상으로 뻗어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세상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점점 많이 열릴 수 있기를 소망하는 거죠. 구청장님 오셨을 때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충현교회가 좀 이미지가 이게 닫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이미지였는데 요즘에 활짝 열리는 것 같다고. 이렇게 참 좋은 시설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교회가 이런 모습으로 변화되니까 참 고맙고 기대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려야 됩니다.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성장하고 우리가 발전해야 되지만 그 발전한 것이 제대로 성숙하려면 세상과 이웃 속으로 나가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이웃과 세상으로 나가는 사역을 할 때 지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 장애인 사역, 동역교회와 함께하는 사역, 그리고 앞마당 사역, 이런 것을 이루기 위한 제일 중요한 차원이 어디 있다고 보냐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다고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들이 이 모든 일에 자원이 되는 것이죠. 1953년이 어떤 해입니까? 충현교회가 설립된 해지요. 근데 동시에 한국전쟁이 끝난 해입니다. 한국전쟁이 끝나면서 충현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하는 것과 발을 맞춰서 한국교회 전체가 이렇게 성장하는 역사가 있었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한번 한국 교회를 이렇게 더듬어 보시면은요, 1953년 어쩌면 그 이전부터 얼마 전까지 이르기에 교회는 두 가지, 항상 어떤 교회나 받아들이고 추구하는 두 가지 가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가치가 순교였어요.
우리 충현교회도 원로 목사님 순교적인 신앙을 가지고 순교적인 메시지를 많이 전하셨잖아요. 성도가 순교하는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 한국교회의 큰 자산이었습니다. 두 번째 가치가 부흥이었습니다. 참 힘차게 부흥이 됐어요. 70년대 시작돼서 80년대, 90년대, 2000년 들어가서 2010년까지 교회가 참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2024년이 열린 이때 우리는 순교, 부흥, 새로운 각도에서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교회의 가치를 이끌고 나갈 것인지 아직 미지수입니다. 동료 목사님들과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동료 신학자들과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줄 믿는데 어떤 표현으로 주실 줄 모르겠지만 내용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세워지느냐. 그래서 이전에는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교회가 순교적 열정을 가지면 뭔가 되리라고 믿었는데, 이제 우리가 맞이할 시대 속에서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세워져야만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저는 충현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의 현장에서 복음 가지고 승리하며 세상과 이웃 속으로 나아가되 교회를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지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 안에서 소망하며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그래서 올해 표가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세상과 이웃 속으로라고 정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1년 동안 표어입니다. 따라서 충현 성도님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 외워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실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 번 읽으면 다 외울 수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을 피시고 한번 읽으실 때 다 암송하실 수 있는 그런 집중력으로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되겠죠, 여러분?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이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외우는 게 너무 쉽습니다. 자, 바울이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사람이 성숙하면 이르러야 할 지점이 세 군데 있다는 겁니다.
그 이루어야 할 때 쉽게 이루지 못해요. 굉장히 애쓰면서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서로 연결되고 결합돼야 됩니다. 사람이 성장, 성숙하면서 이루어야 될 그 지점 세 가지가, 첫째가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는 지점까지 이르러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온전한 사람이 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는 겁니다. 되셨죠? 또 자신 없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단순화하겠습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 된다는 것은 일치한다는 거예요. 내 신앙의 근본이 되는 부분들, 믿는 일과 아는 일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일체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 된다는 말은 일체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 단어로 기억하시면 일체됨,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온전한 사람이죠. 이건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는 데까지 내가 성장해보자. 여러분 마음으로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는 데까지, 내가 그 지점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겠다. 세 번째는 우리말 번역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이게 도대체 뭘까? 그리스도가 더 커지나? 아니, 그리스도가 완벽한데 그리스도가 장성한 분량? 요건요, 정말 학자들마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방법이 너무 다른데요. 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쏙 들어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라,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장성한 데 이르기까지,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주시는 충만함이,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나에게 공급해 주시는 그 충만함이, 그게 분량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분량이 있는데 최고의 분량까지, 가장 큰, 가장 키가 클 때 제일 클 수 있는 점까지 큰 그 지점까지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 지점에 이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지점까지 이르기를 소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안에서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걸 외우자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자고요? 첫째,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일체가 되도록, 하나 되도록, 온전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두 번째, 세 번째가 어디입니까? 그리스도의 충만함. 충만함이 단어예요. 그리스도의 충만한 그 충만함이 장성한 데 이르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십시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야 합니다. 이게 돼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따로 놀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배웠는데 많이 아는데 우리가 막상 그 자체가 우리의 믿음으로 이렇게 발전되거나 내재화되지 못하는 거죠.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현교회 30년 이상 다니신 성도님들은 한번 들어보면 다 들은 거야. 모르는 게 없어. 근데 그걸 실천하려면 또 실천도 잘 안 돼. 이런 모습이 우리의 일반적인 신앙의 모습입니다. 원래 신학적으로 말하면요, 믿는 것과 아는 것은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왜 떨어질 수가 없냐면 우리는 아는 만큼만 믿을 수 있어요. 이해가 쏙 되셨어요? 이해가 쏙 되신 분은 대단한 분들이에요. 신학자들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신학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인간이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탐구해서 믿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해 준 것만큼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는 만큼 믿는 거예요, 원래는요. 그리고 믿어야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더 분명해지는 겁니다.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음과 아는 것이 따로 놀지 않기를 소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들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귀국한 이후로는 장례 집례를 많이 안 합니다. 이민교회 할 때 장례 집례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한 수백 번 했어요. 그런데 남의 장례 집례하면서 목사로서 마음 다해 집례를 했지만 막상 내가 내 장례를 치른다고 생각하면 그게 마음이 달라요. 수술실에서, 응급실에서 수백 번 죽어나가는 사람들 가족을 위로한 간호사가 자기 자신에게 그런 일이 닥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달라요. 아는 것과 믿는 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성숙한 자의 모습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내가 아는 것이 나의 믿음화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는 것, 그 아는 것들이 내가 믿음이 필요한, 믿음이 작동해야 될 현장 속에서 작동하는 겁니다. 이게 성숙한 사람입니다. 이게 선로 연결되고 결합될 때 일어나는 축복이라는 사실이죠. 두 번째 이르러야 될 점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나눌 말씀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주 딱 한 포인트만 말씀드릴게요. 온전하다는 말의 헬라어는 텔레이오스입니다. 귀에 좀 이렇게 친하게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웃, 우리 같은 교단의 사랑의 교회에서 이 단어를 많이 써요. 텔레이오스라는 말을. 근데 이 텔레이오스가 온전인데 이건 완전하다는 퍼펙트의 개념하고 달라요.
에베소서 4장 13절 오늘 본문이죠. 영어 번역 하나 보여드릴게요. ESV 번역인데 English Standard Version인데 저게 좀 이렇게 튀어나오는 글자 뭐죠? 무슨 자죠? mature죠. 네, 저기 성숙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온전하다는 말을 바꾸면 성숙하다로 바꾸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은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2024년도 주 안에서 성숙하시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성숙해져야 됩니다. 그게 온전해지는 겁니다. 완벽을 성경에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온전을 얘기합니다. 온전해지는 것은 계속해서 성숙해지는 것인데 꼭 중요한 성숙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지혜로 성숙해지는 겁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요, 제가 이 텔레이오스라는 헬라어가 나오는 이 신약 성경의 자리들을 다 연구해 봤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롭게도요, 텔레이오스, 온전한 사람, 온전한 사람이 되는 그 주변에 지혜라는 말이 같이 나와요. 지혜라는 말이. 확인해 볼게요. 세 구절만 볼게요. 고린도전서 2장 6절 자막. 자, 읽어갑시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여기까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 골로새서 2장 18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지혜와 온전한 사람이 붙어 다니죠. 자, 야고보서 1장 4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읽어갈게요. 잘 안 찾아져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이는 너희로 온전한 사람이 되고, 이런 뜻이에요. 온전한 사람이 되고 구비한 사람이 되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 인내가 중요하죠. 근데 우리 성도님들 야고보서 1장 5절 아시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부족하거든. 여기서도 지혜랑 연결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잘 받아 사용해야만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뜻이죠. 자, 세 번째로 갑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충만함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데까지 성장하라는 겁니다. 핵심은 충만함이에요. 충만함은 사실 잘 정확하게 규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는 경험적으로 충만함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험적으로 느끼는 충만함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무조건 좋은 겁니다.
충만함이라는 성경이 충만함이 등장할 때의 주변 단어들 보면 다 좋은 단어들. 사랑 충만, 성령 충만, 기쁨 충만, 소망 충만, 다 좋은 말들이에요. 여러분, 충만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충만이 뭔지 조금만 더 깊게 설명해 드릴게요. 쉽진 않습니다. 한번 따라와 보세요. 충만은 꽉 채워져 있는 겁니다. 꽉 채워져 있는데 더 채워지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상하죠? 이미 꽉 찼는데 더 채워지는 겁니다. 이게 충만이에요. 그래서 이게 신비예요. 꽉 채워져 있는데 새로워. 여러분, 꽉 채워져 있으면 지루합니다. 처음엔 좋은데요, 지루해. 근데 꽉 채워져 있는데요, 이게 새로워져. 이거 천국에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이런 거 비슷한 게 어디 있는가? 저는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본 건요, 아주 좋은 샘. 이건 좀 이거랑 비슷해요. 물이 꽉 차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새로워. 물이 안에서 어디선가 이렇게 공급이 돼 있기 때문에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충만의 개념은 생명의 샘과 관련이 있습니다. 생명의 샘, 생명의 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충만해지는 겁니다. 충만해지면 꽉 채워져 있는데 계속 새로워요. 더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충만은 채워져서 흘러넘친대요. 흘러넘쳐서 다른 곳으로 넘쳐가는데, 전달이 되는데 나는 계속 꽉 차 있어. 퍼졌는데 나는 여전히 채워져 있어요. 여러분, 이게 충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충만함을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4년도 여러분 충만을 경험하시기를 주 안에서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함, 그리스도가 주시는 충만함, 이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가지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조그만 충만함에 만족하지 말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리스도가 주시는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하라는 겁니다. 결정적인 게 뭔지 아세요? 이 충만함이 에베소서를 읽어보면요, 교회를 통해서 공급이 돼요. 이런 원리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충만하세요. 이 충만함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때 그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충만함을 그대로 보존시키셨어요. 예수님이 그 충만함을 자신이 머리인 교회에 공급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에 붙어 있는 성도들은 교회를 통해서 충만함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개인이 충만해서 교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쉽지 않아요. 교회가 충만할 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충만함을 덧입게 됩니다.
여러분, 충현교회 2024년부터 그 이후에까지 충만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하십시다. 그래서 그 충만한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이 충만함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쓰는 2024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어두워지면 안 됩니다. 교회가 충만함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2023년도 70주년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과거에 있었던 어두운 부분과 과거에 있었던 밝은 부분이 이게 서로 연결되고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교회 위에 어두운 부분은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이 어두움 때문에 소멸되는 일이 없이 그 충만함이 보존되어서 이 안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충만함을 경험하는 그런 교회, 이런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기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2024년도 많이 성숙하십시다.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성숙하여서 이웃과 세상 속으로 나가는 복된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